녹이는 작용을 하죠. 예, 그리고 건강에도 좋고, 예, 아주 육식 종, 육식에서는 주, 주로 오리고기하고 닭고기가 돼지고기나, 예, 소고기보다 소고기가 제일 고, 고, 콜레스테롤을 나쁘게 해요. 혈관에, 예, 그 소고기 뭐 기, 이, 기름, 예, 이게 등심 같은 거 이런 거, 아, 안심 뭐 이런데 기름 낀 거 그것들이 달콤하고 맛있잖아요, 구우면. 근데 그, 그게 그, 그런 것들이 주로 콜레스테롤 혈관벽을 갖다 두껍게 만들죠. 근데 이거 오리는 음식을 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놔도 그것이, 예, 굳지 않고 물 상태가 있는 건, 예, 추운 데 들어가도 굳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혈관에 들어가서 주변에 이런 기름들을 녹이는 작용까지 해요. 아주 건강에 좋은 식품이죠. 육식을 할 바에는 오리고기나 닭고기가 나아요. 아, 예, 뭐, 뭐, 할 수 없이 이제 뭐, 에, 냉, 냉장고에는 뭐, 뭐 이런 뭐 소고기도 좀 비, 비치해 놓고 다짐육을, 노인들이니까 다짐 소고기, 다짐육 같은 걸 우리는 많이 쓰, 음식 탕에 쓸 때는 먹는데, 특히 오리는 기본으로 다, 어, 두 마리씩은 언제나 큰 걸로 얼려놔요. 예. 아, 사 분 이십 초가 걸렸네요. 어, 뭐 이렇게, 어, 썸네일도 찍으라고 그러네요.
썸네일도 하나 찍.
어, 우리 이게 다, 다 이거, 이, 이게, 이게 사십오 년 된, 예, 이게 오, 오, 내 옷도 바바리도 사십오 년 되고 우리 딸은 삼십, 삼십 년이 넘었죠.
왜냐면 얘네들한테 맡겨놓으면은 망치니까. 응, 넘었지.
사, 삼십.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가구도 그러고 이게 사십 년이 넘은 가구들이에요. 아, 다 사람도 늙, 늙었고 나도 늙었고 우리 남편도 늙어서 팔십사 세.
수십 년.
이게 오래된 거지만, 에, 음식은 오늘 방금 한 거예요. <laughs> 아, 이것은 대학 시절에 한 거라 구상인데 다른 것들은 대학원 들어가서는 이게 작품 활동할 때는 뼈 시리즈로 예수님을, 이것은 노아의 방주라는 작품이에요. 소, 소품을 해가지고 대리석으로 확대시키죠. 석고로. 예, 이건, 어, 그냥 장식용으로 대학 시절에 만든 작품들이고, 이것도 아주 오래됐어요. 호두나무 분색인데 요새는 좋은 것들이 많이 나죠, 기계로. 요건 손으로 돌돌한데 많이 낡아서 부러지기도 하고 그랬지만 버리지 않고 둔 거예요. 음. 아, 오늘 에, 우리 집은 에, 톤, 톤, 톳나물, 새콤달콤한 톳나물, 우유에 열다섯 배의 톳나물과 오리, 예, 예, 오리 지금 주물러, 오리 구, 구우려고 그러고, 에, 자색 고구마, 당근, 유자 주스하고 봄동 밭에서 채취한 거하고 갈치가.